2022년 2월 넷째 주 속회로 모인 속회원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고 또 속도원들과 함께 그 받은 은혜를 기쁨으로 나누며 함께 누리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찬송가 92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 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늘 가까이 계시도다, 계시도다. 그의 사랑, 그의 사랑 놀랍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서로 사랑해야 할 것을 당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많이 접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의 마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키며 또 철저하게 종교인으로서의 삶을 산 바리새인들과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사단의 자식이라고까지 하시며 저주하신 이유는 바로 그들의 마음에 사랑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사랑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 새로운 계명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사랑의 계명을 어떻게 실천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살이 찢어지고 피를 쏟으시기까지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은 말과 혀로만이 아닌 가장 귀한 자신의 생명을 조건 없이 내놓으실 정도의 진실한 사랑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방식대로 사랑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방식대로 사랑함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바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라고 소리친 그들을 위하여 사랑으로 죽으신 예수님, 또 자신을 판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가 배우고 실천해야 할 예수님의 사랑 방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사랑이라고 하십니다. 이방인들도 이와 같이 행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좀 더 고차원적인 사랑을 요구하고 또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바로 이웃사랑을 넘어 또 가족사랑을 넘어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무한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 속에서 죄인된 우리를 용서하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모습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인인 내가 배우고 베풀어야 하는 사랑의 방법을 배우시고 실천하심으로 말 그대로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주인과 상하 관계에 있는 종은 주인의 의도와 계획을 잘 알지 못하기에 수동적으로 시키는 일만 하게 됩니다. 또한 종은 주인에게 종속된 소유물이기 때문에 그 행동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반면 친구는 다릅니다. 관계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마음이 오가는 사귐이 있고 서로의 감정과 마음을 잘 이해하고 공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함께하며 사랑과 우정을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자신의 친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 칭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측량할 길 없는 사랑으로 제자들을 친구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주님과 친구이기에 주님과의 깊고도 진실한 사귐과 교제가 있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알아 순종하며 살 수 있으며 또한 자신의 문제를 주 앞에 내려놓고 아뢰며 위로받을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주님과 진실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깊은 영적 교제와 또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과의 친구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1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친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에는 중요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에 억지로가 아닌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바라시는 우리의 모습은 조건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사랑의 마음에서 시작된 기쁨과 감사의 순종입니다. 주님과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르는 참된 주님의 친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실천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는 남들보다 더 지혜롭거나 또 올바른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사랑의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희생하게 하셨고 이로 말미암아 종과 같은 처지에 있었던 우리가 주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택함받은 우리에게 사랑의 열매를 맺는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랑의 은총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은혜 받은 자는 은혜를 나누어야 하는 것처럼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얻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깨달은 사랑을 다른 이들도 알게 하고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 역시 죄인입니다. 그렇게 우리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것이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로로 인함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사랑의 모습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제도 좋고 봉사의 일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복음이 없다면 이 모든 선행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는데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바로 원수 같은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에 이 사랑의 실천이 가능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 사랑의 결실입니다. 이와 같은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을 때에 천국에서는 기뻐하며 잔치가 열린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일이 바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사랑의 실천으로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오늘 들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눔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는 이 시간 우리가 서로 한번 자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자랑이냐면 나는 원수와도 같았던 사람을 사랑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품어준 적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한번 함께 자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이 사랑과 용서의 일을 통해서 일어난 긍정적인 일이 있었다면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첫 번째로 드릴 기도의 제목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사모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세상 가운데 모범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잠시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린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더욱 기도 생활에 힘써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주의 사랑으로 인하여 이렇게 함께 말씀 보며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친구 삼아주신 주님의 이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크신 은혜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함으로써 이 사랑을 실천하며 사랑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속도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또한 하나님께로 드리오니 하나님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오며 이 예물이 주의 뜻대로 주의 거룩한 일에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